모두들 똑똑히 보아라. 국민들을 속이고 자기 죄를 감추는 자 누구인가. 보라, 모두들 똑똑히 보아라. 이재명을 죽이려는 끔찍한 살인마는 누구인가. 보라, 모두들 똑똑히 보아라. 가면 속에 감추어진 저들의 얼굴, 교활한 범죄자. 보라, 모두들 똑똑히 보아라. 만천하에 드러난 저들의 칼날, 포악한 독재자. 보라, 모두들 똑똑히 보아라. 가면은 벗겨졌다. 보라, 모두들 똑똑히 보아라. 저들의 맘에. 보라, 모두들 똑똑히 보아라. 가면은 벗겨졌다. 보라, 모두들 똑똑히 보아라. 보라, 모두들 똑똑히 보아라. 보라, 모두들 똑똑히 보아라. 정치 테러 진짜 주범 윤석열을 몰아보자! 촛불이여 타올라라. 우리 싸우는 이들의 무기여. 촛불이여 타올라라. 우리 싸우는 자들의 깃발이여.
단결의 함성, 승리의 함성, 만세!
얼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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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싸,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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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저 광장 속에서 달려있는 거센 촛불 것만이 우리의 유일한 무기. 얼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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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싸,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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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강한 행동을 들고 나가듯이 어깨와 어깨를 걸고 나간다. 얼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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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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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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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2024년 투쟁 선포문. 주권자 국민은 김건희 특검과 윤석열 탄핵을 명한다!
새해부터 윤석열은 감히 김건희 특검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했다. 주권자 국민과 맞서겠다는 것이다. 이제 이들에게 용서는 없다. 윤석열의 거부권 행사로 탄핵 시간표는 더욱 앞당겨질 것이다.
운명적인 대결전의 해 2024년 매국 파쇼 세력에 득세하면 독재 지옥, 민생 파탄, 전쟁 망국이 된다.
애국 민주 세력이 이기면 민주, 민생, 평화, 번영이 실현되고 세계 중심에 우뚝 설 자랑스러운 통일 국가가 건설된다.
때문에 22대 총선은 물러설 수 없는 총력전의 선거다. 100년 적폐를 쓸어버릴 절호의 기회다.
이번 총선에서 촛불 국민들의 목표는 분명하다. 강력한 탄핵 투쟁으로 윤석열 정권을 제압할 것이다.
윤석열의 국회 장악 시도를 파탄내고 국힘당을 파멸의 수준으로 몰아넣을 것이다!
또한 애국민주 세력의 압승을 위해 총력을 다할 것이다. 반드시 200석 이상의 국회의석을 확보하여 탄핵과 개혁을 실현할 것이다. 희망찬 새해가 밝았다. 이번에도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윤석열 정권에 맞서 민주주의를 지키는 싸움에서부터 나라의 주권을 지키는 싸움까지 과감히 전진해온 촛불이다.
어떤 정치인도 맹종하지 않으며 어떤 외세에도 굴종하지 않는 촛불이다.
촛불 국민은 국민주권 시대의 참주인, 이 나라의 진정한 권력이다. 당당하고 위대한 주권자다.
주권자 국민은 김건희 특검과 윤석열 탄핵을 명한다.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깨어있는 촛불 국민 만세!
만세!
단결한 촛불국민 만세!
만세!
투쟁하는 촛불국민 만세!
만세!
촛불로 열어가는 국민주권 시대 만세!
만세!
국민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승리의 새해 2024년 1월 6일 촛불행동.
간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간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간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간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노래하라 우리 승리를 단결의 깃발 앞서나가리.
너와 함께 행진하리라. 너의 노래 깃발이 온 세상을 덮고 붉게 피어오른 새벽빛 우뚝 서는 새날을 펼치니 일어서라 우리는 이긴다. 다가올 새날 더 좋은 날들 우리의 행복 쟁취하리라. 수천의 외침 큰 파도로 일어나라. 자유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는 끝내 승리하리라. 자 우리 투쟁 속 우뚝 선 형제여 거대한 목소리 높이 외쳐라 전진. 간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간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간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살인집단, 패륜집단, 정치검찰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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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재정권, 방탄정권 윤석열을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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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내자!
촛불이 높이 통상투쟁 승리하자!
노래하라 우리의 승리를 수천만 민중 중심을 세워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용감한 여성들 협의회 민주를 끌고 나아가리라. 조국 이별이 우리의 단결 동서남북 다 일어나가리. 하늘을 빛고 그의 길에서 땅을 딛고 거리에서 투쟁으로 뭉친 우리 조국의 미래를 선언하며 또 나아가리라. 자유의 투쟁 속 우뚝 선 형제여 거대한 목소리 높이 외쳐라. 적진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일어서라 우리는 이긴다. 다가올 새날 더 좋은 날들 우리의 행복 쟁취하리라. 수천의 외침 큰 파도로 일어나라. 자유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는 끝내 승리하리라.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